아, 어이구, 왜 아무도 안 왔지? 어? 아, 아, 아. 진짜 아무도 안 왔네. 이 시간까지. 아, 시계가 지금 몇 시인데 아직까지 아무도 안 온 거야. 우리는 그 딱 아홉 시 되면 출근이라는 그게 늘 몸에 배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 나는 그렇게 하고 왔는데 오늘은 뭐 많은 사람들 다 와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무도 없으니까 그 애슐리한테 이야기는 들었지만, 자유분방에 들었지만 그래도 아, 같이 없으니까 좀 서운하고, 아, 이래도 되는 건가? 음. 아, 음, 출첵을 해야 되지. 출첵을. 여긴가? 출근했다고 찍고.
로하.
어, 애슐리.
출첵도 하셨던데요?
아, 출첵됐습니다. 어, 어떻게 알았어요?
어, 바로바로 보이죠?
어떻게? 아, 아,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렇습니까?
제가 인사도 드렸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어,
저는 폰에서 바로바로 봅니다.
아하, 이쪽으로 연결해서.
네네네.
아, 그렇구나.
오늘도 비행기 타고 오신 거예요?
네, 비행기 타고 올라왔습니다.
와, 진짜.
출근이니까.